최 사장 따라 500에 38. 여러분, 저희가 이사 온 지 5개월이 다 되어가는데 최 사장이 집에서 바쁘게 업을 하다 보니 집이 점점 개판이 되어가더라고요. 원래는 집이 텅 비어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러다가 쓰레기집 유튜버가 될 것 같아서 드디어 서랍장 구매했습니다.
주봉씨 도와줄까요?
아이 어디 남자가 집안일에 목소리를 내나.
저의 엄청나게 철저한 준비성으로 원터치 수납장을 준비했거든요.
아 보이나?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저의 뚝딱뚝딱 가구 조립 기술 좀 보여드리기 위해 날것 그대로의 조립 제품도 준비해봤어요. 근데 요새 조립 가구 설명지는 영어로 되어 있나요?
조졌네.
주봉씨 도와줄까요?
아이 사공이 많으면 어디로 가요? 바다로 간단 말이야.
바닥 맞지 않나? 그리고 누가 봐도 그거는 태생이 다르잖아요.
잔소리하는 최 사장은 방으로 유배보내고 제가 혼자 모두 다 뚝딱뚝딱 조립했습니다.
그거 누가 봐도 태생이 다르.
완성하자마자 유배당한 최 사장 소환에 자랑도 좀 해주고
짜장. 어떤데 어떤데?
오, 와,
정리된 최 사장의 엉망진창 방도 보여주고.
어떤데 어떤데?
오, 나 결혼 잘한 듯.
응, 나한테 잘해요. 돈도 많이 벌어오고 내가 해준 밥도 좀 먹고.
아, 그건 좀.